자, 이번 동영상은 Remember Me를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쯤에 Bootstrap의 Remember Me가 저희가 해놨었는데 음, 저는 켜져 있어요. 여러분, 제가 또 드릴게요. 자, Remember Me 설정은 어디다 하냐면요. 당연히 여기 filter chain에다가 걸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일단은 일단 Remember Me를 갖고 오기 위해서는 얘가 먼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위에다가 골뱅이, 아, 이거는 세트잖아. 위에다가 아, 골뱅이 Autowired를 하나 잡을 건데 뭘 잡을 거냐면요. 어, private 어, 아까침에 아, 로그인 서비스 로그인 서비스를 잡을 거고요. 자, 로그인 서비스가 만든 지가 오래돼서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시죠? 여기 들어있어요. 얘요. User details를 반환하는 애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어, 그냥 user detail service라고 합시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좀 보기가 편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가 왜 필요하냐면요. 음, remember me, remember me, remember me 이렇게 돼 있는 애요. Remember me는 사용자 정보를 가지고 있는 예, user detail service를 필요로 합니다. 어디 갔냐? 얘요. 를 필요로 한다. 됐죠? 네, 그래서 얘를 설정해 놓은 겁니다. 얘가 component잖아. 그러니까 주입해서 사용하면 되겠죠. 얘가 뭐예요? 인증이나 그런 정보를 다 갖고 있으니까 인증이 되면 여기서 user details라는 애가 인터페이스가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그 인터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애가 뭐 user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그 user를 handling하는 애가 뭐예요? Principal이었죠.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 아, 인증 정보를 갖고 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됐고요. 자, 요게 필요로 하고요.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내려가시면 될 것 같고, 자, 밑에다가 remember me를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내려가셔서 여기 세미콜론은 밑에다가, 자, 여기다가 점 음, remember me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설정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remember me. 자, remember me는 로그인 정보를 로그인 정보를 정보를 네, expiration죠. 그러니까 뭐요? 기간이죠. 여러분들이 어, 그 토큰, 토큰이에요. 토큰으로 사용하여 뭐가 필요한 거예요? 일정 기간 동안, 기간, 시간, 기간, 기간 동안, 동안 예, 로그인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있는 예, 쿠키입니다.
자, 됐고요. 자, remember me도 똑같이 작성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remember me라고 하는 아이로 변수를 좀 만들고요. remember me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람다 표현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엔터 치시고 자, 여기다가 remember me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처음에 만들어야 될 아이는 어, 점, 점, 키입니다. 자, 요 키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엔터 좀 하나 칠게요. 얘는 여러분들이 아까침에 제가 Bootstrap에서 remember me라는 애를 여기 사용할 거란 말이죠. 여기 보이시죠? 됐죠? 여기서 사용될 저희는 무조건 가져갈 name으로 가져간다고 했었잖아요. 그 name의 이름이어야 돼요. 아시겠죠? 요 name의 이름이어야 됩니다. 요게 안 맞으면 remember me라는 애가 동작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checkbox로 그냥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넘어갈 때 폼에서 어 remember me라고 하는 뭐 name이 들어왔다. 그럼 여기다 그냥 쿠키로 담아주겠다 라는 얘기예요. 이벤트 동작을 원하는 거죠. 자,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는 remember me라는 이름을 많이 사용하는 이름으로 사용할게요. 자, 여기다가 two quotation 화면의 이름입니다. 적어드릴게요. remember 하이픈 me 이렇게 잡을 거고요. 자, 얘는 화면의 화면에서 checkbox죠. 박스의 이름과 같이 설정하셔야 되고요. 반드시. 자, 그 다음에 점 하시고 그 다음에 token token vali vali validi 뭐 어떻게 해야 돼? second 하시면 초입니다. 그러면은 뭐예요? 아, 삼천육백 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루죠? 육십 초 육십 초 곱하기 육십 분 곱하기 이십사 시간. 네, 이렇게 하시면은 예, 이렇게 삼천육백 초가 나오게 맞, 맞나? 아니잖아. 요게 육십 초 육십 분. 아, 한 시간이네요. 지금 한 시간이네요. 이십사 곱하면은 뭐가 돼요? 일은 이, 이, 사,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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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팔, 육, 사, 공, 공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하루겠네요. 여기 하루. 됐죠? 여기 하루예요. 여기 하루입니다. 네, 지금은 육십 초 육십 분이니까 뭐예요? 한 시간. 한 시간만 유지시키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터 치시고 자, 그 다음에 또 입력하는 name은 아까 처음에 보시면 토큰을 저희가 사용하려면 아까 처음에 user detail, 아, detail service가 필요하다고 했었잖아요. 걔 넣어주시면 돼요. 점, 그 다음에 user detail service 하신 다음에 user detail service 주입해 주시면 되고요. 자, 얘는 remember me 음, 토큰을 통해 사용자를 식별하도록 할 겁니다. 얘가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점, 그 다음에 remember, remember me, remember me 파라미터가 필요하겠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remember remember me라고 만들어 줄게요. 얘도 화면의 화면의 예, remember me checkbox name입니다. 체크 에이고 checkbox의 name 요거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쿠키 이름을 작성해 줘야 되겠죠. 쿠키요? 쿠키로 저장된다고 했었잖아요. 브라우저가 갖고 있는 게 쿠키입니다. 내가 갖고 있으면 세션이잖아요. 근데 얘는 세션이 없어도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럼 무조건 뭐 브라우저가 뭔가 갖고 있어야 돼요. 그게 뭐예요? 다 쿠키입니다. 자, 됐고요. 자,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remember me cookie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remember me cookie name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름은 remember me 하이픈 cooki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거는 생성할 쿠키명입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로그인 폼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폼 좀 들어가셔서 어, 밑에다가 로그인 폼에다가 여기 어디다가 만들지? 대부분 여기다가 들어가죠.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씨에스에스 그냥 갖고 왔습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 다음 checkbox고요. 아까 처음에 저희가 하이픈 me라고 만들었어요. 요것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 되셨죠? 자, 주의사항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주의사항. Remember me를 만들 때는 그 쿠키가 고유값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용되는 디테일 서비스에 담기는 값이 username 있잖아요. 걔가 피케이여야 돼요. 아니면 unique든지. 아시겠죠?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저희 지금 username으로 잡혀있잖아. 그래서 사용하지 못해요. 요거는 여러분들 화면에 출력할 때 사용자 이름 찍으려고 이렇게 만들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사용시 주의사항입니다. 로그인 서비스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로그인 서비스를 들어가시면 여기 담기는 거 보이세요? 요거? 그쵸? 그래서 제가 미리 적어놨죠. get 아이디를 고유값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니면 unique로 만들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얘를 username이 아니라 이거 주석 좀 해놓을까요? 하신 다음에 하나 더 만들게요. 그냥 나중에 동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실 때 쓰세요. 얘가 get 아이디여야 됩니다. 그죠? 그죠? 요거 하시고요. 이거는 remember me, remember me, remember me 네, 토큰을 토큰 토큰을 예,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예, 피케이이거나 예, unique 유케이이어야 한다. 아닌 경우 아닌 경우 삼공이를 발생시킵니다. 되셨나요? 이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저장 누르시고요. 저장 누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로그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확인하셔야 할 게 저번에 그 보여드린 것처럼, 자, 로그아웃 하시고요. 자, 에프십이 누르신 다음에 저희가 여기 쿠키 쪽에 가보시면 뭐가 생긴다고 했어요? JSession이라는 게 하나 만들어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필기해드린 것처럼 어떻게 돼요? JSession은 한번 만들어지고 로그인 된 다음에 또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만들어지고 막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JSession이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뭘 살 수 없다? 세션을 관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뭐였어요? Stateless였습니다. 그죠? 네. 근데 지금은 뭐요? 이렇게 만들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게 여기다가 또 적어드릴게요. 복사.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넣을게요, 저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아이고, 요게 로, 로그인 전 네, J session 아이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줬고요. 되셨죠? 자, 일반 로그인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아, user 일일일일 하다 했습니다. Remember me는 체크 안 할게요. 자, 일일일일 썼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뭐예요? JSession 아이디가 바뀌었죠? 됐고요. 그 다음에 얘는 로, 로그인 후 J session 아이디 되셨죠? 요거는 지금 remember me를 하지 않았을 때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갑니다. 자, 요번에는 로그아웃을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user 일일일일 하는데 remember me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자, remember me 만들어졌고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아까침에는 뭐였어요? 새 창을 열어볼게요. 이제 새 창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새 창을 엽시다. 새 창을 열고 아까침에 있었던 그냥 localhost 팔공팔공을 호출해 볼게요. 엔터. 자, 그 다음에 에프십이 누르시고 다시 쿠키를 보세요. 유지되고 있죠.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또 새 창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아예 새 창입니다. 자, 요번에도 localhost로 붙여넣어보고 에프십이 눌러보시면 세션 아이디 계속해서 아, remember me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뭐요? 원래는 브라우저가 새로 열렸으면 secret 창은 다 지워버리잖아요. 근데 지금 뭐요? 쿠키에서 계속해서 이 쿠키 값을 갖고 있죠. 되셨나요? 이게 뭐예요? 쿠키를 사용한 아이디어죠. 예전에는 세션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근데 쿠키는 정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위험해요. 그래서 쿠키를 최근에 사용하지 않고 세션을 많이 사용하는데 remember me나 이렇게 유지시키는 애들은 무조건 쿠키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랑 비슷한 걸 한번 했었죠. 뭐요? 그게 제이더블유티였죠. 되셨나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remember me가 쿠키가 적용되는 걸 좀 보셨고요. 자, 로그아웃을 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아웃은 저희가 잡아놨던 것처럼 로그아웃 하자마자 뭐요? remember me가 삭제됩니다. 그러니까 remember me를 따로 삭제하는 게 아니에요. 그 설정은 저희가 처음에 세팅할 때부터 잡아놨는데요. 여기 부분이죠. 로그아웃. 네, 여기서 다 잡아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뭐 나머지 것들 다 잡아놨기 때문에 쿠키가 삭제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remember me가 됐을 때 자동으로 이제 저희가 화면을 이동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로그인 컨트롤러를 가셔야 되겠죠. 자, 로그인 쪽에 가셔서 저희가 처음에 들어오면은 로그인 폼이겠죠. 그럼 로그인 폼에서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겠죠. HTTP 예, request, 아, servlet request를 좀 받아주시고, 거의 request가 만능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쿠키를 좀 받을게요. 그래서 쿠키, 쿠키 타입으로 받아주셔서 쿠키는 여러 개일 수 있으니까 리스트만, 리스트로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request 점 get cookie 이렇게 하시겠죠. JSP 장점이 이거예요. 우리는 쿠키를 보낸 적도 없고 쿠키를 뭘 한 적도 없잖아. 근데 이유가 뭐예요? 제이에스피에서 그냥 보낸 거잖아요. 그럼 쿠키를 자동으로 header에 이렇게 잡아, 아, request 담아서 주게 됩니다. 이게 JSP 장점이에요. 나중에 이제 요게 이제 React 쪽에 가시면 지금 되게 복잡해지죠. 저번에 하셨던 것처럼 쿠키를 다시 받아서 쿠키를 뜯은 다음에 쿠키가 있는지 보내주고, 그 다음에 그 쿠키를 가지고 다시 또 보내주고 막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저번에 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header에다가 뭐 담든지 아니면 authentication에 담든지 이렇게 쿠키 값을 보내줘야 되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제이에스피는 이런 것들이 좀 편해요. 자, 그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저번에 한번 해드렸으니까 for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대로 쿠키 출력하도록 할게요.
자, 쿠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리스트에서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에, 쿠키의 점 에, get name이 그 다음에 저희가 하셨던 equals 해주시고 방금 전에 출력하셨던 것처럼 remember me 쿠키라면 remember me 그 다음에 쿠키 이렇게 만들었다면 여기다가 로그를 하나 찍을게요. log 점 info 해주시고 여기에서 어, remember me cookie라고 이름을 하나 찍어주시고 값을 하나 찍어볼게요. 그 다음에 점 해주시고 그 다음에 쿠키 점 get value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해주시고 return 그대로 들어왔으니까 다음 페이지인 다음 페이지인 redirect 콜론 그 다음에 slash init init page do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되셨나요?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 누르셨고요. 자, 아, 자, secret mode를 두 개를 좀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secret 창이고요. 얘가 회사. 그 다음에 하나 더 열게요. 얘가 집. 아니다, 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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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 얘가 의제, 얘가 오늘. 됐죠? 이렇게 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calhost를 좀 들어가시고 localhost 첫 페이지를 좀 들어가시고 되셨죠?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remember me를 계속 로그아웃 시키면 되니까 로그아웃 됐으니까 자, 이렇게 하시고 user로 일일일일 로그인 할게요. 자, 로그인 한번 해봅시다. 자, 로그인이 됐고요. 그래서 막 일을 했어. 됐죠? 그 다음날 얘가 집에 이렇게 놔두고 컴퓨터를 그냥 강제로 꺼버렸어. 이렇게 꺼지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날 다시 와서 다시 와서 자, 다시 와서 컴퓨터를 켰어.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에프십이 보시고 야, 쿠키 어디 갔냐? 아, 쿠키에 쿠키 엄청 많네, 뭐가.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다시 로그인 되는 거 보이시죠? 자동으로. 됐죠? 이렇게 시작하시게 되겠네요. 근데 왜 init 페이지로 가지? 로그인 폼으로 요청하면 이렇게 바로 들어가죠. 다시 로그아웃. 자, 그러면 없고요. 자, 그 다음에 user로 일일일일 remember me 체크. 됐죠? 자, 그 다음에 로그인. 자, 그러면 쿠키에 remember me 쿠키가 생겼고요. 다 껐어. 자, 그 다음에 새로운 브라우저를 열었습니다. 내일 와서 로그인 폼 처음에 됐죠? 자, 엔터 쳤어? 그럼 뭐예요? 원래는 로그인을 또 했어야 됐잖아. 근데 지금 remember me가 돼 있으니까 바로 진입이 되겠죠. 되셨죠? 요렇게. 그 다음에 안 쓰고 싶다? 어? 로그아웃 해야지. 로그아웃. 그럼 뭐요? Remember me 삭제됐죠. 됐죠? 요렇게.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시나리오를 잘못 잡았네요.